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노입니다. <laughs> 저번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좀 당황스럽거든요. 댓글도 정말 따뜻하게 해주셔가지고 다 읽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오늘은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랑 왜 제가 한국에 오게 됐는지, 한국을 좋아하게 된 이유, 약간 그런 걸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럼 먼저 자기소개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기소개는 뭐가 있지? 일단 저는 나이가 00년생이고 한국어로, 아, 아니, 아니, 한국 나이로 하면은 26? 그쵸? 맞죠? 네, 26입니다. 그리고 형제가 있고 형제가 한 명 여동생이 있습니다. 근데 저랑 8살 차이 나가지고 그래서 아직 고등학생이거든요. <laughs> 너무 어리죠? 또 뭐가 있지? 아, 맞다. MBTI? MBTI가 저는 ESFP거든요. 근데 E 빼고는 다 50% 반반이어가지고 그래서 어떤 친구한테는 야, 너는 무조건 T다. 아니야, 너는 무조건 F다. 약간 이런 친구들도 있고 너무 뭔가 완전 반반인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자기소개? 뭐가 있지? 생각이 안 나네요. 아, 맞다. 저는 고등학교를 해외에서 나왔거든요. 고등학교 1학년 때는 하와이에서 1년 살다가 뉴질랜드로 가가지고 뉴질랜드에서 졸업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그때 또 약간 한국인 친구도 거기서 많이 생겨가지고 좀 한국에 너무 관심이 많았었어요. 네. <laughs> 그리고 이 정도? 이 정도인가요? 사는 곳이 일본에서 제가 어디에 살고 있었냐면은 저는 오사카 쪽, 오사카 바로 옆에 효고현이라는 뭐 있거든요. 코베? 코베 쪽이요. 저 거기서 왔는데 저는 약간 코베가 여기 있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코베 여기? 오사카 여기? 하면은 제가 사는 곳이 딱 여기 중간이거든요. 그래서 오사카까지도 15분 정도? 너무 가깝죠. 그래서 야, 너 어디 사람이야? 하면은 일단 오사카 사람이라고 하죠. <laughs> 그리고 뭐가 있지? 아, 맞다. 그리고 저는 사투리도 써요. 오사카 사투리? 오사카벤? 그러니까 모모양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일본어 할 때는 그렇게 사투리도 써요. 네. <laughs> 또 뭐가 있지? 일단 이 정도?
그냥 자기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제가 왜 한국에 오게 됐는지 그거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 3년 만났던 남자친구가 있었거든요. 일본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랑 만나면서 어디 첫 해외여행 가자고 이런 얘기 하다가 그 한국 여행을 계획했었거든요. 계획을 했었는데 뭐 비행기도 다 예약하고 숙소까지 예약했는데 헤어졌어요. <laughs> 헤어지게 돼가지고, 아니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것도 이런 것까지 말하면 좀 그런가요? 아니 근데 왜 헤어지게 됐냐면은 얘가 바람 폈어요. 바람을 펴가지고 3년이나 만났었는데 바람 핀 거예요. 진짜 어이가 없죠. 일단 그래가지고 뭐 같이 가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헤어졌는데. 근데 그렇다고 다 예약했는데 너무 아까운 거죠. 근데 저는 뭐 고등학교를 아까 그 해외에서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때부터 한국인 친구도 좀 있었으니까 아 그냥 혼자 가면 되겠다. 뭐 친구 그냥 보러 가면 되겠다. 약간 이래가지고 그때 인생 쪽 한국 여행 혼자 갔어요. 근데 그 친구가 고등학교 때 친구가 뭐 많이 소개도 시켜주고 같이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이래가지고 너무 재밌었던 거죠. 너무 재밌었어요. 그때 제가 원래 한식을 너무 좋아하는데 한국에서 먹으니까 뭐 훨씬 더 맛있는 거죠. 그래서 와 진짜 맛있다. 뭘 먹어도 엄청 맛있어가지고 약간 제가 그 뭐지? 매운 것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한국에 매운 것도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아 뭔가 입에 진짜 너무 맞는 거죠. 그래서 아 진짜 맛있다. 맛있는 것도 많고 뭐 사람들도 다 친절하고 너무 좋다. 이게 약간 첫 한국 인상? 그게 네 그거였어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헤어져서 다행이었던 거죠. 헤어졌으니까 이제 뭐 혼자 여행도 가가지고 한국이 뭐 이렇게 맛있는 것도 많고 좋은 사람들도 엄청 많고 약간 이렇게 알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헤어지기 잘했어요, 그때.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그 이후에 너무 한국을 너무 좋아하게 되어가지고 그래서 혼자 여행도 많이 가고 그랬었어요. 뭐 1년에 한 10번 넘게 갔었나? <laughs> 네, 너무 많이 갔었어요. 근데 그때는 한국어를 아예 몰랐고 못했고 그랬었는데 그 한국인 친구가 또 다른 친구들 많이 소개시켜줘가지고 그러다가 그 친구들 뭔가 얘기하는 걸 듣고 아 뭔가 너무 한국어 귀엽다 멋있다 그러니까 이래가지고 저도 한국어 그냥 배우고 싶은 거죠 이제. 그래서 그 친구들 하는 한국어 듣고 따라해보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한국어를 그냥 자연스럽게 배운 것 같아요. 제가 책으로 공부하는 거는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뭐 해야 되는데 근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안 하게 돼요. 책을 보면은 너무 너무 뭔가 졸리게 되는 느낌? 그래서 약간 자연스럽게 맨날 뭐 들리는 한국어 있으면은 그때그때 바로바로 검색하거나 그런 식으로 한국어를 외운 것 같아요. 그리고 아, 맞다. 그래서 그 이후에도 약간 한국에서 한 달 살기 그런 것도 해보고, 네. <laughs> 그런 식으로 뭐 한국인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살고 있네요. <laughs> 아, 맞다. 근데 제가 좀 인상적이었던 게, 그 한 달 동안 혼자 한국에서 살고 있었잖아요. 그때 제가 혼자 처음으로 시장으로 갔었어요. 간장시장인가? 일단 뭐 시장 가가지고 혼자 뭐 먹으려고 갔는데 어떤 할머니가 아, 뭔가 너무 예쁘게 봐주셔가지고 더 많이 먹어, 그러니까 많이 먹어, 많이 먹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 뭐 어떻게 더 많이 먹어야지 하면서 약간 서비스도 많이 해주시고 그랬었던 거죠. 아, 그리고 인상적이었던 게 그 제가 공항에서 그 캘리아 이렇게 들고 택시 타잖아요. 그때 그 택시 아저씨분들이 약간 너무 친절하게 아, 뭔가 그 짐이 너무 무거운 거 아니야? 너무 무겁겠다. 뭐 도와줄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와주셨거든요. 그런 것도 너무 친절해가지고 좋았어요. 뭐 어디 밥 먹으러 가도 거기 할머니나 할아버지 뭐 사장님들 다 너무 친절하게 뭐 알려주시거나 어떻게 먹는지, 약간 이거는 이렇게 먹어야 더 맛있어, 약간 이런 식으로 알려주시거나 너무 좋았어요. <laughs> 지금까지 너무 간단하게 뭐 자기소개랑 한국을 좋아하게 된 이유를 얘기해봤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그 앞으로 뭔가 이런 영상 보고 싶다 이런 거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또 봐요. <laughs>